연중제 십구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용호성당 부주임 김동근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다시 예수님께 그렇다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내에 대한 남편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허락된 이들만 받아들일 수 있다. 사실 모태에서부터 고자로 태어난 이들도 있고 사람들 손에 고자가 된 이들도 있으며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이들도 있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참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헤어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어쩔 수 없는 이혼입니다. 쉽게 갈라서는 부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혼은 상처입니다. 두 사람은 물론 그를 아는 사람들에게도 마음의 생채기를 남깁니다. 살면서 이혼의 충동을 느끼지 않는 부부는 없습니다. 극복하려고 노력했기에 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절대 이혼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으로 이혼이 하느님이 맺어주신 것을 내가 갈라놓는 것으로 서둘러 결론나지 않길 바라봅니다. 그것보다는 오히려 하느님이 맺어주신 것에 대한 더 깊은 묵상과 이해를 얻길 바랍니다. 먼저 이런 물음으로 묵상의 문을 열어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과연 남자와 여자가 영원토록 서로 묶여있고 매여 있기를 원하셨을까? 아니면 여자와 남자가 서로 맺어져 연결되어 있기를 원하셨을까?
하나님은 당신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남자와 여자가 하느님의 모습으로 각각 온전히 존재할 수 있을 때 둘이 하나됨의 의미가 있게 됩니다. 둘 다 완벽한 인간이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여자이건 남자이건 하느님의 모상으로 태어난 각각의 인격체로 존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부족함을 서로 보완해주고 미숙함을 서로 돕고 견디며 때론 아프고 때론 행복할 완성의 길을 걸으며 서로 기다려주고 손을 내밀어주는 사랑과 배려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부족하고 미성숙해도 그 혹은 그녀는 이미 하느님의 모상으로 태어난 하나의 온전한 인격체이며 기다려주고 손을 내밀어준다 해도 그녀 혹은 그는 더 나을 것이 없는 하나의 온전한 인격체라는 말입니다. 하나는 온전한 인격체이고 나머지는 소유되거나 버려줘도 되는 존재라면 이미 그 결합은 하나님이 맺어주셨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나는 나 자체로 사랑스럽고 충분하고 너 역시 너 자체로 사랑스럽고 충분한 관계. 그런 충분한 너와 충분한 내가 만나 또 하나의 충분한 사랑의 하나를 이루는 것이 혼인입니다. 우린 종종 우리의 완고한 마음이 만들어낸 이유가 마치 정당한 법인 것 마냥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내를 물건처럼 소유하며 싫증이 나거나 필요 없다 싶을 때 쉽게 버리기 위하여 만들어낸 이유가 마치 아내를 안전하게 떠나가도록 도와주는 안전장치인 양 법이라 생각한 이들은 예수님 시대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제멋대로의 이유로 타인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이 설득력이 있을지. 어쨌건 아내에 대한 남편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처럼 남편에 대한 아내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당연히 아내에게도 혼인하지 않는 것이 마땅하고 옳은 일일 것입니다. 아내를 버려도 되는 이유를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아내에게 버려줘도 할 말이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모든 것에 앞서 신앙인에게서 결혼의 삶은 성사의 삶이며 인간은 그 누구에게도 버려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맺어주신 이유는 끊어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둘이 마음으로 서로 이어져 있음에 행복하라는 것이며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남편도 아내도 어쩔 수 없는 부족한 인간, 나약한 인간, 모순과 한계를 지닌 인간, 그러나 노력하는 한 측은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래서 긴 여행길에 함께 걸어가면서 서로의 결핍을 채워나가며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성장시켜주며 서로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 바로 혼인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용호성당 부주임 김동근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동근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